이거 나 좀 힘든데. 잭스. 상대 잭스 마스터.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풀, 풀.
눈도 깜짝 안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나는 좀 손해인데,
너 자신을 믿어라.
이러면 손해예요. 팀적으로 어떨지 모르겠지만 결국 일 대 일이거든. 왜냐하면 제가 킬 먹고 단검 사온 거는 이득 다 없어졌어. 경험, 경험치 딸리지. 에? 씨에스 딸리지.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걸 다이브를 하려 그러나?
예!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야, 이게 어그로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마시아.
이게 어그로가 이렇게 걸리냐? 나는 자력으로 못 이기겠는데?
학살 중입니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력으로는 못 풀겠는데. 아, 이 새끼 왜 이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데마시아! 돌격!
당했습니다.
아, 진짜 족같네? 아니, 이게 타워가, 다이브가, 어그로가 원거리부터 들어오니까 대처가 안 되네. 응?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제
아니, 카타리나는 뭐야, 씨발. 아니, 카타리나가 왜 여기서 튀어나와?
데마시아를 위하여. 전진! 음, 악행구 정의를 위해.
진짜 지랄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돌격!
적에게 당했습니다.
역시 하면 안 되는 거였다.
소환사 한 명 게임 중
왜 싸우는 거야?
패배.
진영을 무너뜨려라! 음! 눈도 깜짝 안 하라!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백 원 차이긴 한데.
데마시아! 내가 선두에 서겠다.
어우, 아프긴 해.
그
와, 이게 안 죽어? 근데 쟤도 이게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라고?
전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그래, 이게 더블유 해도 이긴다니까? 갉아먹기로 하면은. 이제 막 잭스 심파 나오면 어떡함? 하는데 나와도 이겨요. 오, 이게 안 맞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버티어라! 은째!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너 죽어, 그러다.
차! 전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두려움은 가장 큰 적이다.
대의를 위해
아, 안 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laughs>
확고한 의지로
응, 갈리오 노딜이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과감하게 정자.
너무 까불었네.
널 상대하느니
자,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정의를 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마시아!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야, 요네가 좋긴 해.
데마시아는 하나다. 버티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적을 당했습니다.
요네까지는 죽으면 안 되는데?
학살 중입니다.
이건 되게 큰 실수했는데. 내가 하면 안 됐는데.
눈도 깜짝 안 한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 나왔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요네가 좋아. 요네가 좋아.
우리의 용기는
먹게?
확고한 의지로 두려움이 가장
끝났다.
적을 처치.
큰 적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은데?
승리.
아니 블리츠 닉네임도 좋네. 예? 누구는 아이디 욕 같은 걸로 쳐하는데, 예? 모든 판 열심히 해요. 되게 긍정적인 친구인데요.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좋았다. 어제 술을 조금만 먹어서 숙취가 없어서 그런가? 게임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게임이 지는 건 상관없고, 나, 저는 오늘 top 다 이긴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만 더 늦기 전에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
잎을 갉아먹는 벌레처럼
그건 너의 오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코 멈추지 않겠다.
좀 집중해야겠다. 이거 안일하게 하면 죽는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하이에나는 생각 못했네. 아, 이거 마나 있었으면은,
자연과 하나 되어
마나 있었으면 살았는데, 아, 이,
정중입니다.
오늘 컨디션 좋으신갑네. 간 수치 내려갔나.
어, 좀 괜찮게 하네요. 아니, 어제 술 조금만 먹어서 숙취가 아예 없어요.
하늘을 향했던 이 가지들로 인간의 목숨을 앗아가주마.
좀 피곤한 건 있는데 템을 어떻게 사야 될지 되게 까다롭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팀은 좋다. 오늘 나쁘지 않은데?
도저히 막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왜 십오 에프에프가 안 나오는 거야? 어? 평소 같았으면 나를 변신해도, 에? 그냥 Q 피, 피할 생각 안 하고 맞딜하다가 맞아 죽었을 텐데. 좀 약간 스킬, 탱커에도 스킬 피해야 된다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하네. 어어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살면 오천만 원. 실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 종료.
내가 컨디션이 좋은 건가? 나르 원챔인데? 오, 근데 아이디 괜찮은데요? 하늘을 나르, 나르 원챔. 이것도 귀엽게 생겼다, 프로필 사진. 뭔가 좀 동심이 느껴진다? 이렇게 말해야 되나?